안녕하세요. 모델 스텔라입니다. 전 해외 출신 발레 무용수이고요. 현재는 프리랜서로 춤도 추면서 발레 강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스텔라라는 이름 뜻이 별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밝은 별처럼 큰 사람이 되어라 이런 뜻에서 저희 엄마가 지어주셨던 이름이고요. 사람들하고 많은 소통하는 걸 일단 좋아하고요. 다양한 콘텐츠를 시도해보면서 저를 알리고 싶었습니다. 겉으로는 약간 좀 새침스럽고 아니면 약간 다가가기 힘들 것 같다 약간 이런 소리를 초반에 많이 들어요. 근데 알고 보면 되게 친근하고 귀여운 면도 있고 <laughs> 남 배려심도 많고요. 되게 활발하고 적극적이에요. 약간 좀 카멜레온처럼 변화를 되게 많이 잘 해요. 헤어스타일이며 옷 스타일이며에 따라서 되게 많이 변화를 하는데 그렇게 변화무쌍하게 할 수 있는 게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발레 무용수였으니까 춤은 일단 하는 편이고요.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가수에서는 펀치. 오, <laughs> 저 되게 음치예요. 안 돼, 안 돼. 귀여운 면도 있고. <laughs> 오늘도 난 술을 마셔 밤이 되니까. 맞나? 비가 오니까인가? <laughs> 여기까지만? 저는 아무래도 패션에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스타일리스트 첼미라는 유튜브를 즐겨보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커버 댄스 같은 거 많이 즐겨보고 여행을 콘텐츠로 해보고 싶고요. 꼭 몰카 같은 거 재밌을 것 같아요. 연기에 되게 제가 관심이 많고 앞으로 연기도 할 생각이라서 뭔가 좀 몰카를 통해서 <laughs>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아요. 맞아요. <laughs> 관종이니까 솔직히 이 일도 하는 거고, 그리고 관종이니까 <laughs> 유튜브도 하고 싶은 거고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저희 큐리얼 좋아요와 구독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